네, 2022년 3월 21일 시범경기 리뷰쇼, 오늘 SSG와의 문학 원정 경기가 있었습니다. 오늘 LG트윈스가 첫 패배를 당했습니다. 그동안 4승 1무로 5경기 안 지고 있었는데 오늘 첫 패배를 당했고, 시범경기는 뭐 하다 보면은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는 거고, 오늘 또 코로나 확진으로 류지현 감독도 이제 벤치에서 못 앉아있고 격리가 된 상황이고, 선수들도 계속해서 확진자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어수선한 분위기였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상대는 또 첫 시범경기 홈경기를 치렀고 계속해서 또 원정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때쯤이면 아마 조금 선수들이 초반에 컨디션을 잘 끌어올려놓고 지쳐가는 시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 뭐 개막까지 시간도 좀 남아있고 경기수도 좀 남아있기 때문에 질만한 경기였고, 패배에 그렇게 크게 의미를 부여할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오늘 타선도 안타는 계속해서 안타를 몇 개씩 때려내긴 했지만 득점권에서의 성적이 좀 아쉬웠고, 투수 쪽에서도 플럿코가 내려간 이후에 최용화 선수가 볼 10개를 연속으로 던지면서 실점을 하고, 또 마지막에는 김대유 선수가 적시타를 하나 맞으면서 5대0의 패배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해서 성적이 4승 1무 1패가 된 LG트윈스 2022 시즌 시범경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양팀의 외국인 투수인 플럿코와 폰트가 선발로 나섰습니다. 폰트는 지난해 좋은 구위 구속을 기록을 했지만 기복도 심했고 도중에 이제 부상으로 빠졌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올해 재계약을 해놓고도 좀 뭔가 안정감을 가져다 줘야 되는 상황이었고, 플럿코 같은 경우에는 시범경기 호투를 계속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공 개수를 늘려서 69의 투구수를 소화를 했고, 폰트도 이제 같은 투구수를 던졌는데 폰트가 확실히 스트라이크 존이 넓어지고 하이 패스트볼을 잘 활용하다 보니까 LG 타자들이 탈삼진이 많이 나온 것 같고, 또 플럿코도 존을 적극적으로 공략을 하면서 SSG 타자들의 방망이를 잘 이끌어내면서 7탈삼진을 기록을 했는데, 탈삼진 이후에 이제 네 번째 이닝에서 한 개 투구수가 다 되어가는 시점에서 오늘 3안타를 허용을 하면서 무사만루에서 내려왔고, 뒤를 이어서 이제 최용화 선수가 실점을 하고 최성훈 선수도 병살타로 무사 만루 상황을 1점으로 막긴 했습니다만 이미 여기서 4점이 나버렸고요. 또 한 점 뒤에 김대유 선수가 내주고 나머지 이제 이우찬이나 함덕주나 최동환 선수가 또 9위를 점검하는 오늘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팀은 8개의 안타를 때려냈는데 김현수 선수, 문성주 선수가 또 멀티히트로 감각을 끌어올렸고, 문보경 선수도 오늘 안타 하나를 추가하면서 문보경 선수가 시범 경기 내내 안타 하나씩은 꼭 치는 것 같아요. 6경기 연속 안타를 치면서 수비에서도 1루, 3루 번갈아 가면서 수비를 보면서 오늘 채은성 선수 없는 4번 타자 역할을 열심히 잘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플럿코의 피칭.
오늘 플럿코는 키움전이나 지난번 연습경기 시범경기 때 보여준 등판 그대로였습니다. 적극적으로 스트라이크 존을 활용하고 이 허도환 선수가 오늘 포수로 나섰는데 달랐는 대로 다 제구가 되는 모습이었어요. 그러나 이제 SSG 타자들이 타순이 한 바퀴가 돈 이후에는 큰 스윙 말고 짧은 스윙으로 안타를 가져가면서 추신수의 안타가 있었고 최지훈 선수의 빗맞은 안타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한유섬 선수에게 안타를 허용하면서 3안타를 맞고 내려갔는데 이 결국에는 한 바퀴를 돌게 되면 플럿코가 어떤 유형의 투수인지 상대팀도 다 파악이 될 거고 시즌에 가서도 어떻게 스트라이크 존을 공략을 하고 어떤 공을 던지는지 분석이 될 거거든요. 이제 그 분석에 플럿코가 대응하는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제구도 어느 정도 통하고 구위도 어느 정도 한국에서 통한다면 그러면 이제 남은 거는 피치 디자인의 문제, 또 어느 쪽의 존을 어떨 때 공략을 하고 유인구를 어느 정도 섞어 던지느냐의 문제인데 과연 이 문제를 플럿코가 오늘 또 짧게 치는 타자들 많이 봤잖아요. 커트도 많이 하고 공을 많이 보는 타자들을 경험을 했기 때문에 플럿코가 어떤 식으로 본인이 피치 디자인을 만들어 나갈지, 어떤 공을 어떤 타이밍에 던질지를 잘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라고 시범 경기가 있는 거니까 오늘 뭐 크게 개의치 않았으면 좋겠고, 이 연속 타자 삼진 잡은 걸 보면 분명히 이 선수는 구속이나 구위가 한국에서 안 통하는 수준은 아닌 것 같기 때문에 이제 또 점점 투구수를 늘려나가겠죠. 그래서 80개, 100개 돼서 개막전 선발에 몸을 맞출 수 있는, 켈리가 컨디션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플럿코도 개막 시리즈에 나올 수 있는 준비는 해놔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플럿코가 60개 예정된 투구수를 딱 채우고 최용화 선수가 이제 두 번째 투수로 올라왔는데 뭐 다른 커뮤니티 게시판 보니까 신인을 왜 이 타이밍에 올리냐 하는 분들도 있는데 최용화의 등판은 주자 상황이나 아웃카운트가 어떻게 됐든 플럿코 60개 다음으로 딱 정해진 거였죠. 그래서 최용화가 올라왔는데 이 선수가 이제 야간 경기도 1군에서는 처음이고, 제가 연습 경기, 시범 경기 기간 때 다른 리뷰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이 선수가 변화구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빠른 볼로만 승부를 하고 있는데 빠른 볼에 0점이 잡히지 않으면서 볼을 계속 던지고 폭투도 나오고 몸에 맞는 볼도 나오면서 결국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내려갔는데 뭐 이것도 경험이겠죠. 아직 어린 선수니까 최용화 선수가 이 성장하는 밑거름으로 좀 발전을 했으면 좋겠고, 앞으로 이제 더 이제 무궁무진하게 발전해야 되는 선수니까 뭐 무사만루 상황 이제 프로에서 커리어를 쌓게 되면 멋지게 무실점으로 막는 모습 보여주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선수에게 좋은 경험이 되었으면 좋겠고, 이후에 이제 최성훈 선수가 안정적으로 또 몸이 상당히 빨리 풀리는 최성훈인데 땅볼 유도를 잘 해내고 범타로 상대 타자들을 처리하면서 플럿코의 실점은 석점이 되었고요. 최용화의 실점은 한 점으로 기록이 됐습니다. 자, 오늘 투수 쪽에서 저는 이 선수들 상당히 놀라운 피칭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최성훈 선수 뒤에 나온 이유찬 선수와 최동환 선수인데요.
이우찬 선수는 사실 이 선수도 매년 이제 스프링 캠프 명단에 들어갔다가 몸이 올라오지 않아서 연습 경기, 시범 경기 때는 잘 모습을 비치지 못하고 주로 첫 등판을 개막하고 퓨처스에서 시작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이후에도 1군에 뭐 한 6월, 7월에 잠깐 올라오면 이 선수가 늘 가지고 있는 구위나 구속을 다 보여주지 못하고 긁히는 날에는 정말 이 류현진 선수처럼 큰 몸집에 공을 숨겨서 나오는 deception이 상당히 좋은 선수인데 그런 장점들을 다 보여주지 못하고 제구가 안 돼서 또 퓨처스에 내려가는 경우가 잦았거든요. 하지만 올해는 일단은 첫 번째로 준비부터 빨리 했고 오늘도 보시면 알겠지만 최고 구속이 143이 나올 정도로 몸 상태가 잘 만들어졌습니다. 오늘도 내용이 상당히 좋았죠. 오태곤 선수를 3루 땅볼로 유도한 다음에 추신수와 최지훈을 모두 이제 삼진 처리를 했거든요. 두 개의 탈삼진을 곁들이면서 무실점으로 막아내는 모습. 이대로만 간다면 LG트윈스 투수 depth가 더 두터워질 것 같고 이우찬 선수는 또 길게 던지는 능력도 있기 때문에 롱릴리프나 대체 선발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최동환 선수도 이제 2020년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다가 지난해 구속이나 구위가 2020년에 비해 올라오지 못하면서 퓨처스에 다시 내려가 있는 시간이 많았는데 올해 실전 잘 준비한 것 같습니다. 이 선수도 이제 퓨처스 캠프 통영에서 주로 몸을 만들었거든요. 그러나 이제 따뜻한 데에서 몸을 만든 게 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임석진 선수를 오늘도 올라와서 유격수 뜬공으로 처리하고 박성한 삼진, 이흥련 2루수 뜬공으로 1이닝 무실점으로 막는 모습이었는데 구속이 무엇보다도 140대 초반대로 올라온 게 상당히 고무적인 것 같고 최동환 선수도 구속이 잘 나오지 않으면 제구가 많이 흔들리는 경우가 있는데 연습 경기 기간에는 충분히 2020 시즌처럼 또 하나의 커리어하이 시즌을 기대해봐도 되지 않나. 두 선수가 참 준비를 잘 한 것 같아서 상당히 또 기대가 되는 선수들입니다. 이제 이 선수들은 사실은 내일이 없는 선수들이에요. 올해 못하면은 정말 방출이냐 아니면 다른 팀으로 풀어주느냐 이걸 놓고 고민을 해야 되는 위기에 있는 선수들인데 준비를 잘해서 일단 연습 경기, 시범 경기 때는 기회 주는 만큼 던지는 결과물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타자 쪽에서는 오늘 뭐 영봉패를 당하긴 했지만 조용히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서건창 선수가 있습니다. 홍창기가 지금 6할을 치고 문보경도 4할대를 치고 대놓고 이제 컨디션이 미리 올라와 있는 선수들이 있는 반면에 주전급들은 오지환이나 김현수, 서건창 이런 선수들은 컨디션을 천천히 끌어올리고 있는데 서건창 선수가 시범경기 기간 동안 16타수 6안타 3할 7푼 5리입니다. 키움전 한 경기 제외하고 5경기 모두 안타를 기록을 했고요. 타구의 방향도 우측으로 4개, 좌측으로 2개, 6안타 중에 2루타가 2개나 될 정도로 서건창 선수가 사실 지난해 많은 수비 이닝을 가져가고 또 도중에 트레이드가 되면서 체력적으로 회복할 시간이 좀 부족했고 또 그게 성적 하락으로 이어지기까지 했는데 분명히 이 선수는 이 팀의 넓은 depth를 활용해서 지명타자로 나오거나 휴식기를 좀 준다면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2루 자원이기 때문에 오늘도 뭐 공수에서 아주 좋은 활약을 해준 것 같고 주로 이제 하위 타순에서 상위 타선과 연결하는 역할을 오래 맡아줄 것으로 보이는데, 만약에 이제 이 중심 타선 뒤에가 좀 부진하다면 서건창 선수는 5번, 6번 정도도 충분히 소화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서건창 선수가 감을 어떻게 끌어올릴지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3, 4, 5번, 1, 2번이 나가고 또 홍창기와 박해민이 1, 2번에 있는데 이제 3, 4, 5 클린업 트리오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김현수, 채은성, 루이즈로 구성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 선수들의 희비가 좀 엇갈리고 있죠. 김현수 선수가 오늘 3타수 2안타를 치고 시범경기 타율을 2할 8푼 6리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아직까지 장타가 2루타 하나 빼고는 나오고 있진 않지만 김현수 선수는 이 정도면 점점 올라가는 게 우상향되는 게 보이기 때문에 이 개막 때 충분히 컨디션 우리가 알던 김현수로 돌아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채은성 선수는 3월 15일 키움전 이후에 계속해서 결장 중이고 이 역할을 문보경 선수가 해주고 있습니다. 4번 타자 역할을. 그래서 채은성 선수는 이제 돌아와서의 컨디션이 중요하죠. 3월 15일에 안타 하나를 치고 이제 못 나오고 있는 거기 때문에 돌아와서 남은 경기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요. 루이즈가 이제 키움전 적시타 하나를 때리고 컨디션이 좀 올라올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 부진합니다. 푸이그나 오늘 상대한 케빈 크론도 마찬가지로 이 메이저리그 오히려 경험이 좀 있는 선수들이 시범 경기에서 좀 아쉬운 모습이 있는데 아직까지 정규 시즌 개막 들어가지도 않았고 시범 경기 이제 7경기도 남았고 지금 이호준 코치가 타격 메커니즘을 바꾸는 쪽으로 이 특훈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문제점을 발견한 만큼 그게 또 언제가 될진 모르겠지만 빠른 시일 내에 좀 고쳐져서 이 선수가 어쨌든 개막 때 뚜껑을 좀 열어보고 적어도 한두 달 정도는 기회가 꾸준히 갈 것으로 보이는데 뭐 지금 너무 못했다고 개막까지 그게 갈 건 아니니까 보호처럼 뭐 게임을 안 뛰던 것도 아니니까 루이즈가 또 이호준 코치의 특훈을 받아서 점점 컨디션이 올라올지 좀 지켜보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5월에 이런다면 정말 심각한 건데 아직까지 조정할 기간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그리고 이제 best of best 오늘 경기 명장면은 함덕주 선수의 KKK 뽑아봤습니다. 6회 말 등판을 했는데요. 이정범, 케빈 크론, 김성현 선수를 모두 헛스윙 삼진으로 돌려 세웠습니다. 삼진 잡은 공도 이정범 선수에게 포심 헛스윙, 크론에게 체인지업 헛스윙, 김성현에게 슬라이더 헛스윙을 기록하면서 looking 삼진이 아니라 상대 타자들의 배트를 스쳐 지나가는 어떤 함덕주 선수 특유의 체인지업과 빠른 볼 그리고 여러가지 변화구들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2018년도에 이제 여러분 PTSD 많이 오실 텐데 두산에서의 코리안 시리즈 우승을 하기까지의 함덕주의 모습, 점점 이제 구속만 조금 더 올라오면 될 텐데 구속이 이제 140 한 4, 5 정도만 올라와주면 좋은데 지금도 뭐 충분히 지금 구속으로도 142 정도로도 이 타자들의 배트를 나가게 할 수 있고 또 체인지업과 섞어서 던지면 함덕주 선수는 페스티벌 구속이 좀 덜 나오더라도 언제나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줬기 때문에 2018년도의 모습을 조심스럽게 기대해도 될 것 같고요. 시범경기 3경기 동안 3이닝 6탈3진 1피안타 무실점입니다. 그러니까 10명의 타자를 상대를 했는데 6명을 탈삼진으로 잡았다는 거예요. 대단하죠. 그래서 함덕주 선수가 계속해서 몸에 이상만 없다면 충분히 재기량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함덕주 선수 지난해 좀 부진했던 거 떨쳐버리는 좋은 활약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베스트 플레이어 김현수 선수입니다. 3타수 2안타를 쳤습니다. 오늘 경기 스타팅으로 나온 선수 가운데는 유일하게 멀티히트를 기록했고, 문성주 선수가 이제 경기 막판에 또 2개의 안타를 때려내긴 했습니다만, 중심 타선에서 해줘야 될 타자가 이렇게 감을 끌어올리고 있다는 건 오늘 홍창기의 출루가 없어서 득점권 상황이 김현수 선수 앞에 차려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점점 감을 끌어올리는 모습은 상당히 고무적인 것 같고요. 또 지난 시즌과 다르게 준비도 잘 돼 있는 만큼 올 시즌 또 잔부상 없이 이제는 FA 값을 좀 해야 될 때니까 김현수 선수가 좋은 활약 보여줘서 또 중심 타자로서 홍창기 선수를 또 많이 불러들일 수 있는, 박해민 선수를 많이 불러들일 수 있는 타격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투수 쪽 베스트 플레이어는 함덕주 선수입니다. 함덕주 선수 오늘 3개의 탈삼진을 기록을 했고요. 볼 스피드를 어느 정도 회복을 했고 특유의 폼에서 나오는 이 체인지업 여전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대가 누구든 어떤 타자든 좌우 타자든 항상 기복 없이 던지는 게 전성기의 함덕주의 모습이었고, 아직 이 선수가 20대 중반인데 과연 또 예비 FA 버프를 받아서 이 선수가 어떤 모습을 이어나갈지 올 시즌 저는 불펜 쪽에 솔직히 말하면 제일 기대되는 선수 중 한 명입니다. 그래서 함덕주 선수 계속해서 좋은 모습 이어나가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내일은 낮 경기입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를 치렀고 내일은 다시 1시에 경기가 열립니다. 중계방송사도 내일은 KBSN 스포츠를 통해서 함께 하실 수 있고요. 켈리가 드디어 시범경기 첫 실전 등판에 나서고 SSG 랜더스는 이반 노바에 이어서 김광현까지 등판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또 볼거리가 많으니까요. 내일 경기 끝나고 리뷰 영상 잘 만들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